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대균입니다. 즐거운 하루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네요. 아, 오늘은 아, 토익 특강을 네 시간 정도 열 시에서 두 시까지 또 즐겁게 하고요. 아, 또 나중에 요번에 이제 집필이 상당히 중요해요. 이제 파트 세븐, 파트 세븐을 지금 한 달 안에 제가 끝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목숨 걸고 책을 만드는데 제가 혼자 만들 수가 없어요. 여러분이 의견을 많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재미있는 의견, 또 이런 것은 꼭 독해에 들어가면 좋겠다. 독해 교재는 이런 건 꼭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우리 갈급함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. 시간도 모자라고 총체적 난국입니다. 이런 얘기는 많이 듣는데요. 그거에 맞게 저도 최선을 다해 만들겠습니다. 유형별 정리로 삼십 일 완성을 만들려고 합니다. 여러분이 어, 지금 이걸 유튜브에도 올리고 여러 군데 올릴 거예요. 그럴 때 여러분이 아, 좋은 글을 많이 올려주시고 답변을 해주십시오. 그러면 또 출간되면 너무 고마운 분은 책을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아, 믿고 보는 갓대균의 토익실전 천이백 제, 이 갓대균도 그 김대균 존잘남이라는 그 아프리카 티비의 아, 그 애청자가 이름을 만들어줬어요. 아주 훌륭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무척 고마워하고 있고요. 아, 이런 친구들이 있으니까 제가 좋은 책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아, 우리 토익 공부하는 방법 알려드렸죠. 우선은 아, 김대균 영문법, 김대균 영문법 문제집, 그 다음에 아, 김대균 토익킹 문제도 보시되 신토익 백서로 파트별 비법도 정리하면서, 신토익 백서를 정리하면서 김대균 토익킹을 같이 보세요. 김대균 토익킹은 바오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바오로도 보시고 또 해당 월호도 방송을 통해서 이비에스 에프엠과 이비에스 반디를 통해서 편한 시간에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믿고 보는 갓대균의 토익 실전 천이백 제 많이 사랑하시고요. 곧 출간될 파트 세븐 지금 최선을 다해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문제는 이미 만들었어요. 이미 다 끝났는데 이걸 어떻게 구성해서 제공할 것이냐, 여기에 무척, 아, 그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으니까 여러분 의견, 댓글, 그리고 grammarking at daum dot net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됐어요. Thank you.